이거 어디 갔어?
안에 없는 거 아니야? 양이 거기서 뭐해?
저기
내려와 빨리.
음, 음. 아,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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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야. 이거 어디 갔어? 밥, 밥 먹자, 밥. 근데 이게 벌써 누가 주신 건가?
언니가 아까 주워 간 거야.
아, 그래요.
양이 오늘 없나? 애기야.
오늘 그분은 안 오세요.
지금 다 익어갔어요.
아, 어?
여기 있다.
어, 없어졌다 정말.
아니, 장난감.
아,
여기 여기. 안에 없는 거 아니야?
배불러서 안 나오는 건가?
양홍아 놀자.
양이 안에 없는 거 같은데?
없는 것 같죠?
네, 안에 없어요. 또 어디로 간 거야?
어?
저기
양이 거기서 뭐해? 거기서 뭐해? 빨리 와. 내려와 빨리. 빨리 와. 애기.
어떻게 올라갔대? 이렇게.
얘 어떻게 내려올 거야?
아, 그래.
일로 못 오잖아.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졌냐?
일로 와봐. 내려와.
근데 어떻게 내려와요?
그니까 어떻게 올라가서.
저렇게 돌아오지 않을까?
빨리 내려와. 거기 어디야? 애기. 찌르찌르. 빨리 와.
지도 내려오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못 내려올 것 같은데 이거는 구출해야 될 것 같은데.
보다 돌아온다.
이렇게 뭐
어. 가는 길에 좀 차고.
어, 힘들어. 이렇게 돌아서 와. 어휴.
어?
빨리 와. 양이.
야, 너 어디 갔다 왔어?
양이. 오, 진짜, 니 진짜 못 산다. 어? 어디 갔다 왔어?
오늘 일부러 제가 한번 불러보려고 일찍 왔는데 마침 또 없었네.
아, 진짜요?
너무 멀리 가 있어.
어디 갔다 왔어?
음.
어디 갔다 온 거야? 저
힘들지 온다고.
꼬질꼬질하네.
어떻게 한 거야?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졌냐?
아이고, 고고고.
응.
아니, 으이. 얘가 지금 며칠째 못 먹어가지고 지하에 있었대요.
아, 왜요?
아! 지하에 갇혀 있었대요.
여기 뭐 이렇게 많아?
지하 주차장이에요?
네, 이제 지금 토요일부터 없어져가지고 어제 언니랑 계속 걱정했는데 오늘
아, 지하에 들어가서 길을 못 찾은 건가?
그런가 봐요.
토요일도 누가 오세요, 근데?
아니요, 토요일은 아무도 안 오고요.
없는지 어떻게 알고.
그 씨씨티비 확인했어요. 어제 경비 아저씨랑.
아, 배고팠겠다, 진짜, 지하에서.
왜, 왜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
아, 추루 그거.
얘 저기서 돌아왔어.
어. 여기.
애기, 어디 가지 마. 응.
얘는 빗질 좋아해요.
네. 양이야. 어디 갔다 온 거야?
동영상 보셨어요?
네, 봤어요.
목소리가 너무 많이 나오셔가지고.
언니가, 언니가 제일 많이 나왔던데.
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이제 이제 사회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다. 세상에 집 나가가 개고생이지.
그거 왜 올라갔어? 언니, 제 저 위에서 왔어요. 안 맞네. 언니 왔다. 언니 왔다.
진짠데?
내가 야!
돌아와야지.
이러니까 야! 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저기서부터 계속 불러.
아니 그래 저기는 잘 올라간다 하더라.
한참 찾았는데
애기,
뭐 사오셨네요.
우리는
애기, 야, 집이 있더라.
길고양이 돼가지고 헐, 또 바로 반응 보이네 이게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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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거야?
아,
니는 꼭 반만 걸치더라. 다 들어와야지. 아이 시커매 죽겠네 진짜. 여기 이렇게 있으라고 네 거야.
아, 귀여워. 아, 또.
집 나가지 말라고. 어? 어제 니 때문에 정말.
내가 보기에는 좀 새 집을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기, 기분이 좋다.
꾹꾹이 한다.
꾹꾹.
꾹꾹이 한다.
기분이 좋다.
꾹꾹이.
아우 기분 좋아. <laughs> 응?
좋겠다, 니 진짜.
지금 저거.
어이구 편하다. 어이구 편하다. 궁디 궁디 팡팡. 궁디 팡팡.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목도 만져주고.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집이 없어졌어. 집을 나갔더니 새 집이 생기겠다 너.
그러니까 집에 살아, 네가 안 사니까 거미가 이렇게 산다 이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거야? <laughs> 원래 네 거였어. 네가 안 써서 그렇지.
얘 지하에 있었다면서요.
네, 어저께 없어가지고 아, 얼마나 걱정을 했는가.
아,
도대체 지하에서 뭘 했길래 이렇게.
밥도 못 먹고. 주말에는 근데 밥은 어떻게 해요 그러면?
여기 그 경배 씨가 항상 챙겨줘요.
놔두고. 아,
저기 안에 밥 사료 따로 있어요.
스크래처도 주면 얘 써요?
써요.
새집 생겨서 좋아?
지난번에 스크래처를 갖고 왔었는데
오, 들어갔어
네네.
종이로 되어 있잖아요.
들어갔어.
네네.
비가 오니까 젖어가지고 그래서 버렸어요.
아, 맞아요.
아니 들어갔다 지금.
어이구, 좋겠다.
편하네요.
자리 잡았네.
안락함.
이게 빛이 좀 많이 들어와서.
어, 그래서 저기 어두운 데를 선호하는가 싶어서.
야, 덥다.
아, 네가 안 나와서. 네가 안 나와서. 응? 안 나와서. 어우, 발톱. 어우, 발톱 왜 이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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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얘는 도망갔어요.
아이고, 아파라. 이렇게 뜯는구나.
아니, 저 위에까지 어, 나와도 되나?
어, 나도 돼.
많이 무거운데? 엄청 무거운데?
이렇게 해야지 비 와도 바람 불어도 얘가 안 움직이지. 애기야, 애기 이리 와.
따라다란따 두둔.
응. 아이고, 이리 와봐. 집 다시 만들었어. 들어가. 이리 와. 들어갔다.
안 나오네. 어, 나온다.
아이고 더워.
<laughs> 엄마 나가자마자.
애기야, 이리 와, 이리 와.
그 집 어때? 이도 더웠어? 이거 추르 이거 필요하시면.
네. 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야, 네 거다. 첫 번째 협찬. 쭈루쭈루. 쭈루쭈루.
아, 역시.
쭈루 먹자. 이리 와.
오.
오, 감사합니다 하고. 앉아, 앉아, 앉아. 아우, 맛있게 먹네. 첫 번째 출연료입니다. 애기야, 우리 손 연습할까? 오늘은 다 줄게.
주말간 고생했으니까.
그러니까 이틀 동안 삼 일 굶었나? 쫄쫄 굶고.
아, 아직 정식 출시된 건 아닌데.
와, 진짜요?
예, 어쨌든 좋은 거.
음. 야옹이는 너무 좋아해요, 추루를. 내 손은 뭔데? 응? 내 손은 뭘까? 응? 발톱도 다 내놓고. 야, 니는 진짜 발톱은 좀 집어넣고 있지. 발톱은.
오늘 밥을 좀 일찍 주셨더라고요.
아, 근데 감, 혹시라도 배 너무 고픈 것 같아가지고 가면.
아, 내일은 제가 이 시간에 닭가슴살 가지고 올게요.
아, 네. 아, 네.
삶은 거.
아,
식기 거치대도 한 개 만들고.
어. <laughs> 아, 거치대.
예, 저게 너무 낮아가지고 애가 좀 높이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그러니까 저거 그 갖고 계신 초록 색깔 저거 저기에 맞게끔 한 개 만들어가지고
음. 예, 예. 맞게끔, 예, 예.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
먹자마자 쿨하게 그냥.
쟤는 다 먹으면 그냥 가요.
이야, 진짜. 아이고, 시원해.
그래, 어디 같이 가.
갔다가도 꼭 집에는 와. 집에서 자야 돼. 응? 친구들 만나러 갔다가 꼭 집에서 자. 야, 어저께 너네 아빠 봤다잖아.
그래, 나 너네 아파.
언니야가.
아,
어떡하냐, 못생긴 아빠야. 오서방아야, 오서방.
아빠가 어딨어요?
아!
오!
<laughs> 갑자기?
오!
얘네 아빠 이마트 어디인가 있어요.
아,
서방이야, 우리 서방처럼 못생겼어.
아빠 욕해서 지금 화가 났나?
음, 엄마가 예뻐서 네가 예쁜 거야. 응?
엄마도 알고 아빠도 아는 거예요.
예.
한번 날 잡아서 동네 한번 돌아다녀 봐야 되나?
엄마는 진짜 요즘 안 보여. 어저께 얘 찾는다고 온 동네방네 다 돌아다녔거든요.
아, 그럼 얘가 지하에 언제까지 있었던 거예요?
어제 저녁에 그 경비 아저씨가 소리 난다 그래서 내려가니까 있더래요.
예. 아,
못 올라오고. <laughs> 그래서 안고 왔대요. 아저씨가 데리고 와서 밥 주고. 아저씨가 걱정을 해가지고 여기 사람들 다 걱정해가지고 퇴근하시면서 전부 다 고양이 없어져서 어떡하죠? 이러면 다들 그러고 다 가더라.
음.
<laughs> 정신이 없다. 저 봐. 아까 밥 먹어야지. 아가.
어휴.
어? 거기서 밥 먹을 거야? 안 나올 거야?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됐다. 밥 먹자.
아이고. 아, 맛있잖아, 그거. 비 안 맞았나?
비 안 맞고. 오늘 집 비워서 들어올까? 저기 들어가서 자네요.
새 집이 좀 마음에 들었나 보네.
폭신해 편하거든.